안녕하십니까, 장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상권 조사하는 확실한 방법을 한번 낱낱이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권 조사가 사실은 점포의 위치가 거의 매출의 결정적이기 때문에 상권 조사는 어쨌든 발품을 팔아서 적극적으로 알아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상권 조사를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가? 뭐 방법은 다양하겠지만 제가 주로 상권 조사하는 방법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권 조사는 일단 요일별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그리고 월요일 아침, 점심, 저녁, 야간, 화요일 아침, 점심, 저녁, 야간, 그 다음 주말 아침, 점심, 저녁, 야간. 그러면 네 타임, 하루에 네 타임을 확인을 해야 되고 칠 일을 확인해야 되니까 스물여덟 개의 타임을 확인을 하셔야 되죠. 그 스물여덟 개의 타임을 자기가 직접 발품을 팔아서 자기가 원하는 그 점포 위치에 과연 어떠한 유동인구가 있는지를 체크를 하는 거죠. 자기가 하려고 하는 업종이 예를 들어서 이십 대 여성을 타겟으로 한 속옷 가게다. 그러면 스물여덟 개의 타임에 자기가 원하는 그 이십 대, 삼십 대 여성들이 얼마만큼 유동이 있는지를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그 네 타임을 일주일 동안 다 체크한 다음에 이십 대, 삼십 대들이 여성이 그 시간대에 어느 정도에 있는지가 파악이 되면 대략적인 매출이 일단 나오겠죠. 그 네 타임, 네 타임을 점수로 매겨서 최소한 칠십 점 이상 정도가 나온다면 매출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 스물여덟 개의 타임이 모두가 이십 대 여성이 많다면 매출이 아주 높겠지만 그러한 자리는, 어, 보통 드뭅니다. 자기가 들어가려고 하는 그 타겟층이 점포 주변에 스물여덟 개의 그 타임에 얼마만큼 유동인구가 있는지를 파악을 하는 게 첫 번째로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보통 그 상권 조사를 가보면 대략 그 스물여덟 개의 타임을 돌아보면 어느 정도는 눈에서 보입니다. 주변에 그러한 같은 업종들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보면서 그 상권을 두루두루 보시면 아마 체크가, 어, 좀 쉽지 않을까. 그래서 이 스물여덟 개 타임을 발품을 팔아서 꼬박꼬박 시간대에 맞춰서 저 같은 경우는 갑니다. 그래서 그 주변, 내가 점포를 계약을 하려고 하는 그 주변에 과연 어느 정도의 내가 원하는 타깃층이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지만 대략적인 매출이 나오겠죠. 근데, 어, 칠 일 동안 전부 잘 되는 상권은 극히 드무니까, 물론 그러한 상권도 있습니다. 그러한 상권은 권리금이 좀 비싸겠죠. 그렇지만 자기가 봤을 때 이 이십 대, 삼십 대 여성이 의외로 별로 없다. 점수가 한 오십 점 미만이다. 그러면 한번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근데 칠십 점 이상만 된다면 그쪽 시장하고 내가 들어가려는 업종이 어느 정도 맞춰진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상권에 가서 직업별로 파악을 해야 됩니다. 직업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나이층이 어떠냐, 이러한 것들을 그 스물여덟 개 타임을 매일매일 매일 가면서 체크를 하는 거죠. 이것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매출을 파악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근데 대부분이 그 칠 일 동안 내 타임을 돌다 보면 어느 정도는 그 타켓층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 한 달 동안 그 칠 일의 그 타켓을 스물여덟 개 타임을 계속 보다 보면 대략적으로 아, 여기는 우리 업종하고 잘 맞겠다라는 게 눈에 들어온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스파게티를 한다. 그러면 스파게티를 하면 스파게티 같은 경우는 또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이니까 그 젊은 층이 직업도 뭐 학생도 괜찮고 직장인도 괜찮죠. 그러한 층이 과연 어느 정도 있느냐 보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고깃집을 한다. 그러면 아무래도 가족 단위가 좋겠죠. 가족 단위도 좋고 일반인도 충분히 먹을 수 있으니까 고깃집도 이제 타켓층에 따라서 고깃집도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노년층을 타켓으로 한 고깃집이 있고, 젊은 층을 타켓으로 한 고깃집이 있고, 가족 단위로 할 수 있는 고깃집이 있고, 자기가 맞는, 자기 업종하고 맞는 타켓층을 칠 일 동안 계속 도는 거죠. 이 작업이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점포가 있다면 칠 일 동안 이 스물여덟 개의 타임을 계속 돌면서 한 달 정도 지켜본다면 자기가 업종하고 이것이 어느 정도 맞느냐 안 맞느냐를 뭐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느낌이 팍 와야지, 정확하지 않다, 느낌이 팍 오지 않는다, 그런 점포는 웬만하면 제껴놓는 게 좋습니다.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하는 업종이 정말 누가 봐도 아, 이 층에 딱 맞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와야지만 그 점포를 구하는 거지, 애매할 때 들어가면 항상 사고가 터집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타켓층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충분히 이 정도면 되겠다라고 느낌이 확실히 오는 점포를 구해야 되지, 긴가민가 할 때는 한 번 더 보고 한 달 더 보고, 어, 정확하게 긴가민가 마음이 왔을 때는 그 점포를 제키는 게 좋습니다. 항상 장사는 자기 인생을 걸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확실한 층이 아니면 그냥 애매하다고 해서 유동인구가 많다고 해서 들어갔다가는 낭패를 봅니다. 그래서 그 타켓층을 일일이 파악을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알아본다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직접적인 인터뷰를 따는 것도 굉장히 좋죠. 그러면 아무래도 더 정확하게 타켓층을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점포의 상권 조사는 거의 목숨을 걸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업종에 딱 맞는, 자기 업종하고 딱 맞는 상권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점포를 구할 때는 어쨌든 자기 느낌이 백 퍼센트 팍 오지 않으면 안 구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가 원하는 업종에 맞는 타켓이 그 타임에 어느 정도 있는가를 파악하고 최소한 칠십 점 이상은 나와줘야지만 확실한 매출이 나오니까 자기가 원하는 타켓의 상권을 조사하면서 자기의 어떤 업종하고 그 타켓이 어느 정도 맞느냐의 느낌이 팍 왔을 때 그 점포를 계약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 하려고 하는 업종이 어떠한 층을 위한 타켓인가, 그 층이 어느 정도 있는가를 파악을 하면서 칠십 점 이상이 나왔을 때 그 점포를 계약을 하면 안전하다. 칠 일 동안 아침, 점심, 저녁, 야간을 자기가 원하는 층이 어느 정도 분포되어 있는가를 체크해가지고 상권 조사를 확실히 마무리를 지어야 반드시 성공할 수 있는 상권 조사가 된다는 겁니다. 참고하셔가지고 꼭 열심히 한번 조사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장코치였습니다.